한 세대의 절반, 15년을 함께한 차를 아직도 몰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거라면 실패한 인생이라 불렸을 겁니다. 그런데 2026년 지금 이들은 가장 스마트한 생존자로 불립니다. 자동차 평균 폐차 주기가 8년에서 15년으로 거의 2배 늘었습니다. 소비가 멈춘 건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숨만 쉬어도 빠져나가는 고정비가 월급을 앞질렀기 때문입니다. 외식, 가전, 자동차, 주거, 중산층이 닫아버린 5개의 지갑, 그 처절한 생존 전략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동차 평균 폐차 주기 15년. 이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중산층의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10년 전만 해도 상황은 달랐습니다. 새 차를 뽑는 건 성실하게 일한 자신에게 주는 보상이었습니다. 5년 정도 타다가 더 좋은 차로 바꾸는 게 자연스러운 흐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그 흐름이 멈췄습니다. 처음에는 조금만 더 타자고 생각했습니다. 그 조금이 1년이 되고 3년이 되고 이제는 10년이 넘어가도 바꿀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이상한 일입니다. 경제가 성장하고 기술은 발전했는데 왜 사람들은 오히려 소비를 멈춘 걸까요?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열심히 일해도 제자리인데 나가는 돈은 점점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월급은 10년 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파트 관리비는 올랐습니다. 통신비도 올랐습니다. 보험료, 교육비, 식재료 값까지 전부 올랐습니다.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고정비가 월급의 절반을 넘어선 가정이 수두룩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새 차를 사겠다고 할 수 있을까요? 여행을 가겠다고 할 수 있을까요? 외식을 하겠다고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습니다. 아니, 하면 안 됩니다. 한 번의 충동적인 소비가 가계부 전체를 흔들어 버릴 수 있는 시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멈췄습니다. 이건 단순히 가난해진 게 아닙니다. 불합리한 경제 구조에 대한 중산층의 조용한 저항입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수백만 명이 동시에 같은 선택을 했습니다. 지갑을 닫고 욕망을 접고 버티기로 한 겁니다. 경제학자들은 이 현상을 소비 심리 위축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정작 당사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릅니다. 위축된 게 아니라 각성한 겁니다. 더 이상 이 게임의 규칙대로 살면 안 되겠다는 걸 깨달은 겁니다. 10년 전에는 열심히 일하면 집을 살 수 있었습니다. 차를 바꿀 수 있었습니다. 1년에 한 번은 해외여행을 갈 수 있었습니다. 그게 중산층의 기본적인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기본조차 사치가 되어버렸습니다. 문제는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금리도 쉽게 내려가지 않습니다. 부동산은 오히려 더 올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소비를 늘리라고요? 그건 생존을 포기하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래서 중산층은 선택했습니다. 소비를 멈추는 것을. 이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지금 당장의 욕망을 참고 미래를 위한 체력을 비축하는 생존법입니다. 중산층의 집단적 파업이 시작된 겁니다. 중산층의 소비가 멈춘 이유를 이해하려면 먼저 그들의 가계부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2026년 현재 대한민국 평균 가구의 월 고정 지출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주거비가 가장 큽니다. 전세 대출 이자나 월세로 평균 80만 원에서 150만 원이 나갑니다. 여기에 관리비 20만 원, 통신비 15만 원, 보험료 30만 원, 자동차 유지비 25만 원, 교육비 50만 원을 더합니다. 이것만 합쳐도 220만 원에서 290만 원입니다. 아직 밥도 안 먹었고 옷도 안 샀고 어디 놀러도 안 갔습니다. 4인 가구 기준 월 식비는 평균 100만 원을 넘깁니다. 10년 전만 해도 70만 원이면 충분했습니다. 삼겹살 100g이 1,000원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2,500원입니다. 두 배 반이 뛰었습니다. 김밥 한 줄이 2,500원 하던 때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3,700원을 넘어섰습니다. 2025년 한 해에만 5.7%가 인상됐습니다. 이렇게 고정비와 식비만 합쳐도 월 350만 원에서 400만 원이 나갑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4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2025년 기준 약 609만 원입니다. 중위소득이란 전체 가구를 소득순으로 줄 세웠을 때 정확히 가운데 있는 가구의 소득을 말합니다. 고정비만 내고 나면 200만 원 남짓 남습니다. 여기서 경조사비, 의료비, 예상치 못 지출을 빼면 진짜 남는 돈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이런 구조에서 저축은 사치입니다. 투자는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하물며 새 차를 사거나 여행을 가는 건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 고정비들이 매년 오른다는 겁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전기요금이 인상됐습니다. 가스요금도 뛰었습니다. 건강보험료도 상승했습니다. 대중교통 요금까지 올랐습니다. 하나하나는 작은 인상처럼 보이지만 다 합치면 월 10만 원에서 20만 원이 추가로 나갑니다. 반면 월급은 어떨까요? 최저임금 인상률을 보면 2024년 대비 2025년은 1.7% 올랐습니다. 월 3만 5천 원 정도입니다. 고정비 인상분의 절반도 안 됩니다. 열심히 일해서 월급이 조금 올랐는데 나가는 돈이 더 많이 늘어난 겁니다. 이것이 바로 소득과 지출의 디커플링입니다. 디커플링이란 원래 함께 움직여야 할 두 가지가 따로 놀게 되는 현상을 뜻합니다. 소득은 천천히 오르는데 지출은 빠르게 늘어납니다. 이 격차가 벌어질수록 중산층의 삶은 팍팍해집니다. 10년 전만 해도 월급의 30%는 저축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10%도 힘듭니다. 아니, 많은 가정이 마이너스입니다. 신용카드 할부로 이번 달을 넘기고 다음 달 월급으로 할부금을 갚는 악순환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소비를 줄이는 건 당연한 선택입니다. 줄이지 않으면 버틸 수가 없습니다. 중산층이 지갑을 닫은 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 수학적으로 답이 없는 상황에 놓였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멈춘 건 외식입니다. 주말 저녁 패밀리 레스토랑 앞은 한때 긴 대기줄로 유명했습니다. 아이들 손을 잡고 온 가족이 함께 스테이크를 먹고 샐러드바에서 과일을 담고 후식으로 케이크를 나눠 먹었습니다. 그게 중산층 가정의 평범한 주말 풍경이었습니다. 흥미로운 건 최근의 변화입니다. 2025년 외식비가 평균 7% 이상 올랐습니다. 비빔밥 한 그릇이 2023년 1만 원에서 2025년 1만 1,500원이 됐습니다. 15%가 오른 겁니다. 그러자 아이러니하게도 패밀리 레스토랑이 오히려 가성비로 재평가받기 시작했습니다. 일반 식당에서 밥 먹는 것과 뷔페에서 다양하게 먹는 것의 가격 차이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조차도 부담스러운 가정이 많습니다. 4인 가족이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으면 여전히 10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10만 원이면 일주일 치장을 볼 수 있는 돈입니다. 한 끼 외식비로 일주일 식재료를 살 수 있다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대부분의 가정이 집밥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사람들의 심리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외식을 포기하면 무언가를 빼앗긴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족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외식을 안 하는 게 오히려 현명한 선택이라는 인식이 퍼졌습니다. 마트의 냉동식품 코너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냉동 삼겹살, 냉동 갈비, 냉동 새우가 불티나게 팔립니다. 밀키트 시장은 매년 성장하고 있습니다. 밀키트란 요리에 필요한 재료와 양념이 한 세트로 포장된 제품입니다. 에어프라이어 하나면 집에서도 바삭한 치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는 식당 수준의 요리를 집에서 만드는 레시피가 넘쳐납니다. 사람들은 이제 외식을 포기한 게 아니라 외식을 대체한 겁니다. 10만 원짜리 외식 대신 3만 원짜리 집밥 파티를 엽니다. 아이들은 오히려 더 좋아합니다. 직접 고기를 굽고 직접 음식을 만드는 과정 자체가 놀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면에는 처절함이 있습니다. 퇴근 후 지친 몸을 이끌고 요리를 하는 건 분명 노동입니다. 설거지도 해야 합니다. 장도 봐야 합니다. 예전 같으면 그냥 밖에서 사 먹었을 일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노동을 자처합니다. 몇만 원을 아끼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생존형 집밥의 실체입니다. 맛있는 걸 먹고 싶은 욕구는 여전합니다. 하지만 그 욕구를 충족시키는 방식이 바뀐 겁니다.
밖에서 돈을 쓰는 대신 집에서 시간과 노력을 씁니다. 현금을 지키기 위한 가장들의 눈물겨운 선택입니다. 외식비 상승은 비단 우리나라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일본도 1990년대 버블 붕괴 이후 비슷한 현상을 겪었습니다. 외식 시장이 급격히 위축되고 편의점 도시락과 가정 편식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외식이 멈추자 그 다음 차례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여행입니다. 1년에 한 번 해외여행. 이것은 한때 중산층의 당연한 연례 행사였습니다. 열심히 일한 나에게 주는 선물, 아이들에게 넓은 세상을 보여주는 기회, 가족의 추억을 만드는 시간. 해외여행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2023년까지만 해도 인천공항은 인산인해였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그동안 못 갔던 여행을 한꺼번에 가려는 수요가 폭발했습니다. 보복 소비라고 불렸습니다. 보복 소비란 억눌렸던 소비 욕구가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현상을 말합니다. 일본, 동남아, 유럽 할 것 없이 비행기표가 동났습니다. 여행사들은 특수를 누렸습니다. 그런데 2024년부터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2025년, 2026년이 되면서 그 변화는 더 뚜렷해졌습니다. 해외 여행객 수가 줄어들기 시작한 겁니다. 특히 가족 단위 여행객의 감소가 두드러집니다. 원인은 단순합니다. 여행 비용이 감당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4인 가족이 일본으로 3박 4일 여행을 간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비행기표 왕복 160만 원, 숙소 60만 원, 식비 40만 원, 관광 및 쇼핑 50원, 최소 300원이 필요합니다. 엔저 효과가 있던 2023년에는 200만 원이면 충분했습니다. 1년 사이에 100만 원이 더 들게 된 겁니다. 300만 원이면 월세 3개월치입니다. 아이 학원비 6개월치입니다. 비상금으로 쓸 수 있는 큰 돈입니다. 이 돈을 3박 4일 만에 써버린다고요. 많은 가정이 망설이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대안을 찾습니다. 해외여행 대신 국내 여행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국내 여행도 만만치 않습니다. 제주도 3박 4일이면 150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숙소비와 렌터카 비용이 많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예 여행을 안 갑니다. 주말에 집에 있습니다. 가까운 공원에 산책을 갑니다. 넷플릭스를 봅니다. 문 밖을 나서는 순간 돈이 나가기 때문에 아예 나가지 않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절약이 아닙니다. 일종의 공포입니다. 여행을 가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좋은 경험을 시켜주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비용을 감당했다가 다음 달 생활이 흔들릴까 봐 두려운 겁니다. SNS에는 여전히 화려한 여행 사진이 넘쳐납니다.
발리의 수영장, 파리의 에펠탑, 도쿄의 맛집. 그 사진들을 보면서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다니지? 나만 이렇게 못 가나? 하지만 실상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 화려한 사진 뒤에 신용카드 할부가 12개월, 24개월씩 쌓여 있을 수 있습니다. 여행의 거세. 이것은 중산층이 포기한 두 번째 욕망입니다. 거세란 원래 있던 것을 잘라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행이라는 즐거움이 경제적 압박 앞에서 잘려나간 겁니다. TV가 고장났습니다. 10년 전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고민 없이 새 TV를 샀을 겁니다. 더 큰 화면, 더 좋은 화질의 최신 모델로 바꾸는 게 당연했습니다. 지금은 다릅니다. 일단 수리를 알아봅니다. 유튜브에서 셀프 수리 영상을 찾아봅니다. 수리비가 새 제품 가격의 절반이 넘으면 그때서야 교체를 고민합니다. 그것도 최신 모델이 아니라 중고나 리퍼 제품을 먼저 찾아봅니다. 리퍼 제품이란 반품되거나 약간의 하자가 있는 제품을 수리해서 다시 판매하는 것으로 새 제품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이런 현상은 TV뿐만이 아닙니다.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는 새 아이폰이 나오면 줄을 서서 샀습니다. 지금은 배터리만 갈아 끼우고 2년, 3년 더 씁니다. 세탁기, 냉장고, 에어컨 전부 마찬가지입니다. 고장나기 전까지 절대 안 바꿉니다. 자동차는 더 극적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평균 폐차 주기가 15년을 넘어섰습니다. 15년이면 아이가 태어나서 중학생이 될 때까지의 시간입니다. 그동안 같은 차를 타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새 것을 살 여유가 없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심리적인 변화도 큽니다. 예전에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중고차를 타지만 열심히 모으면 3년 후에는 새 차를 살 수 있다. 지금은 작은 TV지만 돈을 모아서 나중에 큰 TV로 바꿔야지. 이런 희망이 소비를 정당화해줬습니다. 지금은 그 희망이 사라졌습니다. 3년을 모아봐야 집값은 더 올라 있을 겁니다. 물가도 더 올라 있을 겁니다. 내 구매력은 오히려 줄어들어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가진 걸 최대한 오래 쓰는 게 합리적입니다. 이것이 바로 스마트 존버의 시대입니다. 존버란 가격이 떨어지거나 상황이 어려워도 팔지 않고 끝까지 버틴다는 뜻으로 원래 주식이나 암호화폐 시장에서 쓰던 표현입니다. 이제 그 단어가 소비 전반으로 확장됐습니다. 물건이 낡아도 바꾸지 않고 버팁니다. 새 것에 대한 욕망을 누르고 버팁니다. 중고 거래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이 이를 증명합니다. 당근마켓, 번개장터의 거래량은 매년 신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남이 쓰던 물건을 사는 게 더 이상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똑똑한 소비로 인식됩니다. 이거 아껴서 나중에 벤츠 사야지. 그런 꿈을 꾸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다릅니다. 이게 내 인생 마지막 차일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이 지갑을 닫게 만들었습니다.
희망이 사라진 자리에 현실적인 생존 본능이 들어선 겁니다. 그런데 이 멈춤은 가전과 자동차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멈춘 것은 가장 큰 지출, 바로 집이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사회적 지위의 상징이었습니다. 신혼 때는 작은 빌라에서 시작하지만 아이가 생기면 아파트로 옮기고 돈을 더 모으면 더 넓은 평수로, 더 좋은 학군으로 이동합니다. 이것이 주거 사다리입니다. 한 칸씩 올라가는 것이 중산층의 꿈이었습니다. 그 사다리가 멈췄습니다. 아니, 부러졌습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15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2025년 12월 기준 15억 810만 원입니다. 중위 가격도 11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15억 원이면 연봉 5천만 원인 직장인이 한 푼도 안 쓰고 30년을 모아야 하는 돈입니다. 현실적으로 손에 닿지 않는 금액입니다. 대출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금리가 높습니다. 30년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7억 원을 빌리면 월 상환금이 350만 원이 넘습니다. 원리금 균등 상환이란 매달 원금과 이자를 합쳐서 같은 금액을 갚아나가는 방식입니다. 월급의 대부분이 대출 상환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갈 수 있을까요? 갈 수 없습니다. 지금 있는 집에서 버티는 것만으로도 벅찹니다. 더 심각한 건 불확실성에 대한 공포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오르기만 하면 차라리 무리해서라도 더 좋은 집을 살 동기가 생깁니다. 나중에 오르면 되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불확실합니다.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불확실성 앞에서 사람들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주거 이동이 얼어붙었습니다. 2024년 전국 주택 매매 거래량은 64만 건으로 과거 10년 평균의 66% 수준에 불과합니다. 2023년보다는 늘었지만 여전히 정상적인 수준과는 거리가 멉니다. 사람들이 쉽게 사고 팔지 않습니다. 다들 자기 자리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집은 이제 꿈을 키우는 공간이 아닙니다. 밀려나지 않기 위해 버텨야 하는 참호가 되었습니다. 참호란 전쟁에서 적의 공격을 막기 위해 땅을 파고 숨는 구덩이를 말합니다. 집이 그런 존재가 된 겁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30년 동안에도 비슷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람들이 집을 사는 것 자체를 포기하고 평생 월세로 사는 사람이 급증했습니다. 대한민국이 같은 길을 걷고 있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주거 사다리가 멈췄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중산층의 상승 이동이 막혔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현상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비관적으로 보면 이것은 경제 침체의 신호입니다.
소비가 줄면 기업 매출이 줄고, 기업 매출이 줄면 고용이 줄고, 고용이 줄면 소득이 줄고, 소득이 줄면 소비가 더 줄어드는 악순환. 경제학에서 말하는 디플레이션의 함정입니다. 디플레이션이란 물가가 계속 떨어지면서 경제 전체가 위축되는 현상을 뜻합니다. 하지만 다른 시각도 있습니다. 이것은 침체가 아니라 지능화라는 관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소득은 그대로인데 자산 가격만 계속 오르는 게임이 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월급을 모아도 내가 사야 할 집과 차의 가격이 더 빠르게 올라갑니다. 이 게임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길 수 없습니다. 규칙 자체가 불공정하기 때문입니다. 불공정한 게임의 해법은 무엇일까요? 게임에서 빠지는 것입니다. 소비라는 게임에 참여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중산층이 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들은 궁상을 떠는 게 아닙니다. 전략적으로 후퇴하는 중입니다. 지금 당장 소비하지 않고 현금을 쥐고 있으면 나중에 기회가 왔을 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산 버블이 꺼지는 순간 현금을 가진 사람이 주도권을 잡습니다. 버블이란 실제 가치보다 가격이 지나치게 부풀어 오른 상태를 말합니다. 실제로 새로운 트렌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2025년 소비 트렌드를 보면 사람들은 덜 사더라도 더 나다운 것을 선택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무조건 싸니까 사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N차 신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새 제품이 아니라 누군가가 이미 썼던 중고 제품을 산다는 뜻입니다. 예전에는 중고를 사면 체면이 깎이는 느낌이었습니다. 지금은 다릅니다. 새 차를 사는 순간 20% 감가상각이 발생합니다. 감가상각이란 물건의 가치가 시간이 지나면서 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새 차를 사자마자 그 가치의 20%가 사라집니다. 그 손실을 남에게 넘기고 나는 실속을 챙긴다. 이게 더 현명한 소비라는 인식이 퍼졌습니다. 무지출 챌린지도 진화했습니다. 예전의 무지출은 그냥 안 쓰는 거였습니다. 지금의 무지출은 다릅니다. 아낀 돈으로 미국 주식을 삽니다. ETF를 적립합니다. ETF란 여러 종목을 한꺼번에 담은 펀드 상품으로 적은 돈으로도 분산 투자가 가능합니다. 소비를 투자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2026년형 신중산층의 모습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수수해 보일 수 있습니다. 15년 된 차를 타고 해외여행은커녕 국내 여행도 안 가고 외식도 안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통장에는 현금이 쌓이고 있습니다. 주식 계좌에는 자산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지갑을 닫은 당신은 궁상 맞은 게 아닙니다. 자산 버블이 꺼지는 시기를 대비해서 총알을 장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이 선택은 부끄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랑스러워해야 할 일입니다. 15년 된 차, 10년 된 소파, 한 번도 바꾸지 않은 냉장고. 이것들을 보면서 부끄러워하셨습니까? 가족에게 미안하셨습니까?
아이들에게 더 좋은 것을 해주지 못해서 자책하셨습니까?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다르게 생각하셨으면 합니다. SNS를 보면 화려한 소비가 넘쳐납니다. 오마카세 인증샷, 명품백 언박싱, 해외여행 브이로그. 오마카세란 주방장에게 음식을 맡기는 고급 일식 코스 요리로 한 끼에 수십만 원이 듭니다. 그런 영상을 보면서 기가 죽을 수 있습니다. 나만 이렇게 못 사나 싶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의 이면을 아십니까? 신용카드 할부, 마이너스 통장, 빚으로 쌓은 모래성일 수 있습니다. 반면 지금 묵묵히 지갑을 닫고 버티는 당신은 다릅니다. 빚이 없습니다. 매달 조금씩이라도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 비상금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경제 위기 앞에서 당신은 준비된 사람입니다. 아이들에게 새 차를 못 보여줘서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넓은 집으로 이사를 못 가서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지금 거친 경제의 파도 속에서 가족이라는 배가 뒤집히지 않도록 닻을 내리고 버티는 선장입니다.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가는 세상입니다. 그 세상에서 평범함을 지키는 것은 기적입니다. 매달 월급으로 생활하고 빚 없이 살고 가족을 부양하는 것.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대단한 일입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SNS의 화려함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당신의 선택은 옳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15년 된 차를 자랑스러워하십시오. 집에 있는 낡은 소파를 자랑스러워하십시오. 그것들이 당신의 노후를 지켜줄 방패입니다. 지금 참고 버티는 그 시간들이 미래의 안전망이 되어줄 겁니다. 경제학자들은 말합니다. 소비가 미덕이라고. 소비를 해야 경제가 돌아간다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스템의 논리입니다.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불확실한 시대에 현금을 지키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오늘 하루도 지갑을 닫고 버틴 당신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하루도 가족을 위해 욕망을 참은 당신에게 응원을 보냅니다. 평범함을 지키는 것이 기적이 된 세상에서 당신은 이미 승리하고 있습니다. 버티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중산층의 소비가 멈춘 이유를 살펴봤습니다. 외식, 여행, 가전, 자동차, 주거. 5가지 영역에서 사람들은 지갑을 닫았습니다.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가는 세상에서 이것은 가난해진 게 아니라 불합리한 경제 구조에 대한 전략적 대응입니다. 한국 사회는 지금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보상받는다는 공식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변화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답은 각자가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버티는 사람이 결국 살아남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가장 아끼고 계십니까? 외식입니까? 여행입니까? 아니면 새 차에 대한 욕망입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같은 시대를 버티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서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실제로 자산을 지키고 늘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다뤄보겠습니다. 월급쟁이도 할 수 있는 현실적인 재테크 전략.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버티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